네, 이 새벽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필요한 은혜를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오늘은 공동체 재건은 신앙 정신 회복에 있다라는 제목으로 오늘 구 장 말씀을 통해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어, 공동체 재건은 누구에 의해서 시작되는가? 또한 어, 하나님 나라를 새롭게 하여 어, 또 자신을 새롭게 하기를 원한다면 과연 우리가 오늘 변화되어져야 될 부분이 무엇일까라는 화두를 던지면서 우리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본문 구 장 말씀은 공교롭게도 일 장부터 팔 장까지 이 족보 이야기가 쭉 전개가 되는데, 이 구 장 말씀에서 이제 이 족보가 정리가 되면서 이 족보를 통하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고자 하는 그 의미가 무엇인가를 잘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이번 주 한 주 저와 여러분이 이제 역대상을 살펴보게 될 텐데요. 이 첫날 하필 이 구 장 본문을 어, 아, 대하게 돼서 참 감사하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어, 오늘 이 시간에는 일 장부터 팔 장까지 이야기를 간략하게 좀 짚고 넘어가야 오늘 구 장 이야기가 이야기가 이해가 되고 이후에 전개될 이 역대상 이야기, 역대하 이야기가 무엇을 이야기하려고 하는가를 아, 이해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특별히 이게 지난 주중에 시작된 역대상 본문인데, 아, 주일, 토요일과 주일날 아, 이틀밖에 안 된 이 큐티하는 날이었지만 그날에 이 성경 말씀은 네 장에 걸쳐서 지나갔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이 족보 얘기, 아마 내가 보기에는 여기 계신 분들은 다 큐티를 잘 하셨겠지만 어, 혹시나 아, 못하셨을 분들도 계실 것 같아서 어, 그 중간에 이야기들을 어, 이해를 깊이 하지 않고 어, 구 장으로 가면 이게 뭔 얘기인지 모르고 그냥, 아, 그냥 수박 겉핥기식에 아, 잠깐 은혜 나누는 것으로 그치면 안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좀 설명을 좀 드리고자 합니다. 아, 오늘 일단 구 장 일 절, 이 절 방금 읽었던 말씀은 이제 포로에서 돌아온 어, 이 귀한 자들의 명단들이 소개가 되어 있습니다. 아, 그 대표자들이 어떤 사람들이었냐면 어, 제사장들, 레위인들 이런 사람들 중심으로 예루살렘에 이제 거주하는 명단들이 쭉 소개가 되어, 이제 일단은 본문이 너무 길어서 못 읽었지만 어, 여러분들이 오늘 혹시 또 시간이 되시면 좀 읽어보셨으면 좋겠는데, 일 절부터 구 절까지 말씀은 예루살렘에 거주하는 사람들에 대한 명단을 쭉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십 절부터 십육 절은 제사장들 명단들이 쭉 열거가 되고요.
십칠 절부터 이십구 절은 이 문지기들, 아, 성전을 지키는 문지기들을 말합니다. 다 이 부분, 이 존재들도 다 이, 아, 레위 지파 사람들의, 아, 일들이었습니다. 그리고 삼십 절, 삼십사 절은 성전 봉사자들이 누구였는지를 쭉 이야기하면서 오늘 본문 이어서 이제 내일 맞닥뜨리게 될 이, 이 사울 족보가, 아, 이야기가 되면서 전개가 됩니다. 자, 이렇게 본문 말씀은 진행이 됩니다. 자, 오늘 근데, 어, 오늘 살펴볼 이 역대기 말씀을 이야기를 하려면 저는 역대상 이야기, 역대하와 이 역대기가 아, 어떤 차이가 있는지를 좀 짚고 넘어갈 필요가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 역, 아, 열왕기서는 솔로몬 시대 때부터 바벨론 포로 잡혀가는 그 시기까지 말씀을 열거를 하고 있습니다. 아, 여호야긴 왕 때까지를 열거했다라는 말입니다. 북이스라엘 왕 이십 명, 아, 남유다 왕 이십 명, 총 사십 명 왕들을 나열한 이야기가 역대기이고요. 아, 아, 열왕기고, 아, 역대기는 아담부터 시작을 합니다. 아담부터 시작해서 바벨론에서 포로로, 어, 있다가 돌아온 사람들의 명단까지, 이 구장 오늘 방금 읽었던 이 명단까지 쭉 열거가 되니까 굉장히 장구한 역사를 다루고 있습니다. 아, 그 중에서 북이스라엘 왕은 거의 언급하지 않고, 아, 여로보암과 아합 정도만 간략하게 살펴보고 거의 남유다 왕들을 살피면서, 어, 이 말씀이 진행이 됩니다. 자, 그러면 이 남유다 왕들의 초점을 맞추면서 역대기를 통하여 분명히 우리에게 주고자 하는 이 시대의 메시지가 있다라는 거죠. 역대기 저자가 왜 이리 이러한 신학적 독특한 관점을 가지고 역사 서술을 하는지, 이를 통해서 나와 우리 교회와 이 시대에 주, 주시고자 하는 메시지가 무엇일까를 생각하면서 이 말씀을 드리면 참 은혜가 됩니다. 자, 일단 먼저 이 역대기를 받아보는 사람들이 누구냐가 사실 중요합니다. 어떤 배경에서 이 성경을 썼을까라는 거죠. 이 성경을 알게 되는 독자들은 그러니까 누구냐면 포로 귀환에서 이 시기를 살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자, 팔레스타인 귀환자들이 가졌던 질문들이 있었죠. 왜냐하면 이 사람들은 바벨론에서 칠십 년이라는 시간을 살다 왔습니다. 그 중에 많은 사람이 죽었겠지만 아마도 귀환한 사람 중에는 굉장히 나이가 많은 어, 이, 이 팔레스타인 이 포로로 끌려가기 전에 팔레스타인을 경험한 사람들도 있었겠지만 아마도 그런 사람들은 많지 않을 것 같고, 이 바벨론에서 분명히 칠십 년이라는 이 포로기 시절 때 태어난 사람들이 훨씬 더 많았을 거로 어, 학자들은 예상을 합니다. 자, 그런 측면에서 이들은 이 칠십 년이라고 하는 바벨론 이 포로기가 끝나서 꿈에 그리던 이제 이 약속의 땅이었던 이 예루살렘으로 귀환을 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그들의 숙원이었던 성전만 지으면 되겠지, 예루살렘만 다시 한번 이루면 우리가 이전처럼 부강한 나라가 될 수 있겠지라고 하며 성전을 열심히 지었습니다. 여러 방해하는 사람들도 있었지만 결국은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성전을 지었단 말이에요. 성전을 짓고 나름 예배를 드리면서 진행이 되는데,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루어 주고자 하는 그런 그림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생각할 때는 이루어지지가 않는 거예요. 마치 다시 한번 부강해지고 옆에 있는 나라들을 쳐부수고 다시 세상의 이 열방의 이 리더가 되는 나라가 되어서 이전에 꿈꾸었던 그런 모습이 어, 다시 한번 실현되기를 바라는데, 이런 것이 더디어 이루어지는 겁니다. 아, 이렇게 시간이 오랫동안 더뎌지니 어, 이 소서진자, 소선지서를 우리가 통해서 이제 확인해 보면 알겠지만 학개 선지자나 스가랴 선지자 같은 걸 통해서 성전을 짓게 됩니다. 중단되었던 성전도 지으면서 예배를 드렸는데도 결국은 아무 일이 일어나지 않는 것 같은 신앙의 회의가 들게 되었죠. 그 가운데 이들은 얼마나 당황스러운 상황 가운데 있었겠습니다. 아마도 이 낯선 땅에서 모든 것이 생소했을 것이도, 생소했을 것으로 예상이 되어집니다. 말도 생소했을 것이고 문화, 지도, 여러 가지 모든 것들이 다 바벨론에 살았던 사람들에게는 이 황량한 환경, 아주 낯선 환경이 굉장히 어색했을 것이죠. 그런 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분명히 크게 세 가지 정도의 질문이 찾아왔을 것입니다. 우리는 누구인가? 나는 누구인가? 이 어려운 환경 가운데 살고 있는 나는 누구인가라는 질문. 또 한 가지는 이 성전을 지으라고 해서 열심히 성전을 지었는데 아무 특별한 일도 일어나지 않고 있는 이 상황 가운데 성전은 과연 어떤 의미가 있는가라는 회의 섞인 질문들. 또 한 가지는 이 척박하고 황량한 이 현실을 바라보면서 우리에게 과연 미래는 있는가, 이러한 질문이 분명히 찾아 들어왔을 것입니다. 이 외에도 수많은 질문들이 있었겠죠. 아, 이러한 상황 가운데 역대기서가 이 말씀이 쓰여졌다라는 겁니다. 아, 역대기는 어떻게 구성이 되었는가? 간략하게 역대기 성경의 맥을 아, 잡아보면 아, 이 족보 이야기가 일 장부터 구 장까지 나옵니다. 그래서 일 장부터 어, 이 팔 장까지는 이제 이 서론과 더불어서 이 모든 족장들, 이 지파들의 그 어, 계수들을 쭉 설명을 해줍니다.
특별히 그 십 장부터 이십구 장까지의 말씀은 다윗의 통치 이야기가 쭉 오랫동안 이야기가 나옵니다. 다윗은 성전 건축을 하는 데에 아주 어, 힘을 다해서 매진했던 것을 보여줍니다. 그래서 성심성의껏 성전 건축할 수 있는 모든 준비를 맞춰주고 다윗은 끝나죠. 그 다음에 이제 역대기가, 역대하가 전개되면 솔로몬이 딱 나오게 됩니다. 이 솔로몬은 이 성, 성전을 완성을 하죠. 그리고 어, 성전 건축 후에 봉헌을 하게 되고, 어, 그 이후에 이제 삼십, 십 절부터, 아, 십 장부터 삼십육 장까지 이야기는 다윗 왕조 이야기가 쭉 이제 설명이 되는 거예요. 그런데 이 다윗 왕조가 어떻게 되죠? 그 왕들을 중심으로 이 예배가 그렇게 잘 드려지질 않아요. 성전이 훼손되고 오염되는 그런 일들이 반복이 되면서 유다가 멸망에 이르기까지에 대한 설명이 쭉 역대하까지 이렇게 전개가 된다라는 거죠. 자, 역대기 전체를 다루는 신학적 화두는 그런 의미에서 이 성전, 이 성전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 성전에서 드려지는 예배, 기도, 어, 찬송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어, 이 좁혀서 말해주며 어, 전개해 주는 것이 역대기라는 말입니다. 어, 역대기에서 좀 다른 특징이 하나가 있는데 그것이 뭐냐면 사무엘이나 역대상하를 보게 되면 다윗과 솔로몬의 그 부족했던 모습들, 왕으로서의 또 하나님의 특별한 은혜를 입은 사람들답지 않게 부족한 모습들, 죄를 참 많이 지었단 말이죠. 근데 이런 것들은 이 역대기에서는 거의 부각을 시켜주지 않습니다. 다윗이 잘못했다라고 하는 것은 계수 한 것, 이 부분이 하나님이 보시기에 교만한 모습으로 평가되었던 것, 이 정도 평가되는 것 말고는 거의 다윗과 솔로몬이 부정적인 왕의 이미지를 갖기가 참 어려울 정도로 너무 좋은 모습들만 부각을 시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런 것들이 신학자들에 의하면 어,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포로에서 귀환하여서 신앙 공동체로서 예배 공동체로, 아, 공동체로 세팅을 하기 위해서는 어, 이 다윗과 솔로몬이 굉장히 중요한 인물이기 때문에 아, 이런 것들을 아, 이런 영적 공동체가 되기 위하여 다윗과 솔로몬의 긍정적인 왕으로 묘사한 것이 아니냐라는 해석을 하기도 합니다. 하여간 이렇게 어, 이 성전 중심에 아, 이 신학을 이루고 있는 것이 역대기라는 거 어, 참고를 하시면서 오늘 이제 족보 얘기를 좀 정리를 하려고 하는 거죠. 자, 고대인들에게 족보는 너무나 중요합니다. 어느 집안에 내가 소속되어 있는가, 아, 그것은 그 사람을 규정하는 데 굉장히 중요한 요소였습니다. 일 장에 아담에서 시작해서 구 장 포로 귀환 명단에 이르기까지 다 무슨 이야기를 하려고 하냐면 다 똑같은 이야기라고도 말을 할 수가 있는데, 성전을 건축하던 사람, 또 성전을 재건하려 했던 사람들이다라는 이런 큰 카테고리로 설명이 되는 사람들이라는 거죠.
아, 족보도 결국은 성전을 건축하는 사람들로 시작해서 성전 건축으로 끝나는 그 이야기가 바로 역대상하라는 겁니다. 자, 역대상 어, 일 장 일 절부터 이 장 삼 절이 바로 서론이에요. 아, 우리가 잘 아는 그 유명한 족장들이 작 설명이 되는 거죠. 아담, 뭐 셋, 노아, 아브라함 이런 족장들의 그 씨를 쫙 설명을 해주고요. 이제 이 장 사 절부터 팔 장까지는 열두 지파 족장 그 계보가 쭉 설명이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 오늘 읽었던 이 구 장에서 귀환자 명단이 쭉 나오게 됩니다. 자, 이것을 통해서 무엇을 설명을 하려고 하는가? 아까 좀 전에 제가 어, 이 팔레스타인의 귀환에 있는 사람들이 가졌을 만한 이 회의감들이 어떤 거였다고요? 아, 우리가 여기서 무엇을 해야 되는 사람인가? 우리는 누구인가? 이런 척박한 상황 가운데 우리에게 소망은 있는 것인가? 라는 이런 질문을 던지는 사람들에게 이 족보를 통하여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는 말씀이 뭐냐면, 하나님은 아담과 하와, 아담부터 여러분이 살고 있는 이 시기까지 한 번도 한순간도 너희들을 향한 관심이 끊어진 적이 없다. 늘 하나님 중심적이고 하나님을 바라보고 예배하며 하나님을 바라볼 때 여전히 살아서 역사하시는 예배 가운데 거하시는 그 하나님을 강조하고 있다라는 거죠. 그렇게 지금 말씀이 연결이 되고 있는 겁니다. 자, 족장부터 계속 이제 이어지는 이 계보 가운데 중요한 두가, 두 지파가 도드라지게 강조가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게 어느 집안일까요? 바로 다윗 집안과, 즉 유다 지파와 바로 레위 지파입니다. 어, 보게 되면, 자, 무슨 말이냐면 아론과 이 다윗의 집안이 존속하는 한 언약 공동체는 계속 유지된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하나님의 언약 백성들의 이 존재 기반, 존립 기반의 이유, 목적, 기준이 어디에 있는가? 그것은 아론과 이 다윗의 집안이 살아있으면 된다라고 이해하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다윗의 집안은 어떤 집안의 특징이 있다고요? 바로 성전을 짓는 사람이었어요. 그렇죠? 성전을 짓는 특징을 가지고 있고, 아론의 집안은 성전에서 예배를 주관하는 사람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게 참 그 출애굽기나 레위기 또 이런 모세오경 말씀을 보게 되면 이제 그 레위 지파를 중심으로 열두 지파가 진을 짜서 움직였잖아요. 근데 이 말씀도 보면 굉장히 재미있는 것이 이 장부터 사 장까지 말씀은 유다 시므온 지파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오 장은 루벤, 갓, 므낫세 지파를 이야기하고 육 장에 레위 지파를 디테일하게 설명을 합니다. 그리고 칠 장, 팔 장 이야기가 나머지 지파를 이야기를 합니다. 참 재밌게도 레위 지파가 중간에 또 설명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유다 지파가 선봉에 있고 유다 지파, 아니, 레위 지파가 중앙에 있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좀 굳이 해석을 해본다면 여기서 성전 건축도 굉장히 중요하지만 실제로 더 중요한 것이 뭘까요? 이 성전이 완성이 되면 레위 지파가 하는 예배가 중요하다라는 것을 설명을 하고 있는 겁니다. 또 그 얘기를 하다 보면 그 중간에 성가대, 찬양대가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것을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역대기 저자는 성전이 살아있고 성전이 존속하는 한 또 성전보다 더 중요한 것은 성전에서 드려지는 예배가 정말 무엇보다 중요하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고자 하는 거죠. 우리의 삶이 아무리 척박하고 소망이 보이지 않는 것 같아도 하나님께 드려지는 예배가 살아있기만 한다면, 하나님의 말씀이 온전히 선포되어지고 우리 말씀에 순종할 수만 있다면 언약 백성에겐 미래가 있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 이, 이것을 강조하는 이 큰 그림에서 역대기를 읽으면 더 이해가 잘 된다라는 겁니다. 자, 이렇게 오늘 본문 어, 구 장 일 절, 이 절을 보니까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어요. 온 이스라엘이 그 계보대로 계수되어 그들은 이스라엘 왕조 실록에 기록되니라. 유다가 범죄함으로 말미암아 바벨론으로 사로잡혀 갔더니 그들의 땅 안에 있는 성읍에 처음으로 거주한 이스라엘 사람들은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느디님 사람들이라. 자, 포로로 끌려간 이유가 뭐라고 말씀을 하고 있죠? 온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말씀을 외면하여 우상 숭배의 허망한 것에 빠짐으로 돌이킬 수 없는 징계와 징벌을 받게 되었다, 이런 말씀을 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포로 귀에서 돌아온 이 새로운 신앙 공동체인 유대 공동체, 예루살렘에서 다시 한번 새롭게 이제 신앙의 삶을 엮어가야 될 사람들에게 가장 절실하게 요청되어지는 것이 무엇이냐? 그것이 바로 하나님과의 관계, 온전한 예배, 거룩한 삶의 회복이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역대기 족보 일 장부터 팔 장, 구 장 귀한 공동체 계보가 이를 방증하고 있는 거죠. 성전 예배를 주관하는 레위지파, 아론 지파의 그 비중을 크게 다루는 걸 봐도 이것을 잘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본문 말씀을 보니까 사실 이 명단들을 설명하는 것보다 이 앞에 있는 이 족보의 이야기를 정리하는 것이 더 중요하다라고 생각이 되어져서 시간을 들여서 장황하게 설명을 드렸습니다. 자, 이렇게 성전 재건과 하나님 나라 백성으로서 회복되기를 원한다면 우리가 마땅히 이 시대에 오늘이라고 일컫는 이 하루의 삶 가운데 우리가 회복해야 될 것이 무엇일까요?
여전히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언약의 아버지가 되시고 우리의 신앙의 주인이 되셔서 우리 인도하고 계시는데, 우리가 허망한 것에 마음을 뺏기고 하나님이 마치 없는 것만 같은 모습으로 살아가고 있다면 다시 주님 품으로 돌아가야 됩니다. 이 땅에 수많은 유혹들이 있는 거죠. 예수를 믿고 신앙생활하면서도 우리가 예상했던 대로 상황이 풀리지 않는 일이 얼마나 많이 있는지 몰라요. 우리가 하나님 믿고 이렇게 예배당도 많이 나왔고 여러 좋은 일도 많이 하며 신앙생활을 한다고 하는데, 하나님, 나에게 이루어지는 일들이 왜 이렇습니까? 하나님, 제가 하나님의 백성 아닙니까? 하나님 말씀 순종해서 여기까지 왔는데 왜 나에게 이루어지는 일들이, 일어나는 일들이 왜 아, 이렇습니까? 라는 회의감이 든다면 역대기를 통하여 주님이 위로하시고자 했던 뜻을 한번 생각해 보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은 여전히 살아있고 지금도 말씀과 예배 가운데 나와서 주님의 음성을 듣는 자들을 통하여 하나님은 여전히 일하시고 계시고 회복하시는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이죠. 이 예루살렘 이 귀환한 사람들 가운데 명단들이 쭉 소개가 되는데, 어, 이 성전 일을 회복한 사람들이 누구냐라고 할 때 먼저는 자원했던 사람들입니다. 이 느헤미야 십일 장 말씀을 보게 되면 좀 이렇게 병행 구절들입니다. 누가 왔냐면 일단은 인원들이 충분히 차질 않았기 때문에 결국은 지파대로 제이뽑기에서 오는 사람들도 있었지만 자원해서 왔던 사람들도 많이 있어요. 그래서 그들이 우선이었어요. 근데 그들이 왔을 때 여러분, 아무 이 황량하고 정말 쓸쓸해 보이는 예루살렘에 와서 다시 기초를 쌓고 신앙 공동체를 만든다는 거, 무너져 있는 이 성막을 다시 한번 구축하며 간다고 하는 것이 결코 쉬운 일이었겠습니까? 마치 뭐 아메리칸 드림처럼 꿈과 소망이 넘치는 그런 어떤 새로운 시작이었겠습니까? 분명히 힘든 일이 많았고 또 언제든지 외부에서 침략해 들어오면 목숨의 위기를 느낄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 가운데 누구들이 와서 그 자리에 와서 예루살렘 성을 지키며 공동체를 세워갔습니까? 바로 일 절 이 절에서 살펴보았던 포로에서 돌아와서 더 나은 삶이 아니라 더 나은 예배, 더 나은 뜻을 쫓아 하나님의 뜻에 붙잡힌 바 되어 쓰임받고자 했던 사람들이 우선적으로 왔다라는 거예요. 저는 저의 해석이긴 하나 이들이 훗날에 예루살렘의 구심점들이 되었겠죠. 아마도 시간이 더 많이 갔을 때 먼저 와서 헌신한 사람들이 그 공동체에 정말 중요한 역할들을 감당했을 거라 저는 믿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우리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공동체를 세워가는 데 있어서 지금 사람을 찾고 있습니다.
예배를 위해서 이 성전, 하나님의 전과 하나님의 교회를 위하여 수고하고 또 짐을 나누어지며 누구보다 더 헌신할 사람을 찾고 있습니다. 이런 사람들이 바로 제사장들이었고 성전 중심의 삶을 살아냈던 사람이다라는 거죠. 신앙 정신의 회복, 그것이 가장 절실한 공동체의 회복을 위한 하나님의 뜻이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십칠 절부터 이십구 절 말씀을 보게 되면 이제 이게 문지기들에 대한 말씀들이 쭉 나와요. 이런 문지기들이 어, 어떤 사람들이냐면 어, 대부분 다 어, 이 레위 지파 계통의 사람들입니다. 특별히 구 장에서 가장 긴 명단을 어, 열거를 하고 있습니다. 어, 그들은 질서를 따라 밤낮으로 그 직무를 성실하게 감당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성전 공동체에서 이 문지기들이 했던 일은 일단은 두 가지로 이야기를 할 수가 있는데요. 성전의 거룩성을 유지하는 사람들이었고 성전의 치안을 담당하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상당히 중요한 위치에 있었던 사람들이라는 거죠. 어, 성전의 이 거룩함을 유지하는 것, 큰 책임감이었겠죠. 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이 하나님의 거룩한 공동체를 이어가려고 하면 어, 이 거룩성을 유지하고 누구보다 이 공동체를 세워가는 용감성, 이런 것이 필요한 시대에 우리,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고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 이들은 하나님의 일을 하면서 과욕을 부리지, 부리, 아, 아, 부리지 않고 작은 일이든 큰 일이든 아, 맡겨진 일이면 질서에 따라 성실하게 그 역할들을 감당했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제 말씀 정리하겠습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신앙 공동체 회복에 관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아담부터 시작한 이 역대하 끝나는 그 시간까지 하나님은 예배 공동체, 여호와 중심 공동체, 신앙 공동체가 되기 위해서 하나님의 사람들을 나열하면서 보여주는 것을 볼 때 하나님이 나를 어떻게 볼까? 여러분 궁금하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나라는 사람이 어떤 사람일까? 크든 작은 일이든 하나님의 기쁨과 영광을 위하여 온전히 헌신하여 어, 개인도 은혜를 받고 영적으로도 일어날 뿐만 아니라 교회와 시대 가운데 영적 제사장 역할을 잘 감당하는 믿음의 사람들이 되어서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우리 온 성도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오늘 말씀을 생각하면서 우리 같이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이 시간 아, 기도할 때에 우리 하나님이 제사장들, 레위 지파들, 또 다윗, 일선에서 수고한 사람들을 통하여 하나님의 공동체를 이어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때에 따른 선봉에 섰으면 좋겠어요.
주저하지 말고 하나님 제가 일선에 서겠습니다라는 마음으로 갔으면 좋겠고, 무엇보다 하나님 예배하고 기도하고 신앙 중심으로 나아가는 하나님의 사람이 되겠습니다. 하나님 돌아볼 걸 돌아보게 하시고 회개할 건 회개하게 하시고 우리 공동체가 그렇게 세워져 갈 수 있게 달라고 기도하시고 또 개인의 제목들을 놓고 기도하시다가 자유롭게 일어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아침에 하나님 저희들을 불러주시고.